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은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이 일반 수리를 위해 입고가 되었는데요. 계기판의 온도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증상이 있어서 워터펌프와 써머스탯을 점검하고 교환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수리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Won't you talk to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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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또 써야 되나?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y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l your sorrows. To me. We'll make a new tomorrow. Talk to me. One night to find the answer. Talk to me.
자, 이렇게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의 워터펌프와 써머스탯 교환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오늘 진행한 일반 수리건의 비용은 공임비 포함 100만원에 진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동일 차종의 차주분들께서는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 참고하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